오늘은 약고추장을 만들어 볼게요. 먼저 양파 반 개를 가늘게 썰어주세요. 마늘도 요리망치로 탕탕탕 두드려서 깊은 맛이 나오도록 준비하시고요. 양파와 마늘을 넣고 달달달 볶아주세요. 양파의 단맛이 매운 고추장의 맛을 덜어줍니다. 소고기 다짐육을 넣고 후추와 미림, 생강청을 넣어 고기 잡내를 잡아줍니다. 고기가 뭉쳐지지 않도록 골고루 잘 다져서 섞어주세요. 고추장을 넣고 조청 한 숟가락을 넣어주세요. 고추장과 준비해둔 재료가 골고루 잘 섞여서 맛있는 맛이 나도록 잘 섞어주세요. 고추장은 잘 섞이도록 오랫동안 저어주면 더 깊은 맛이 납니다. 만들기도 너무 쉽고 만들어두면 너무 좋은 약고추장. 밥 위에 올려 먹어도 맛있고요. 오이나 고추장도 맛있습니다. 다 완성되었네요. 그릇에 담고요. 통깨와 집에 있는 잣을 또로로 뿌려주세요.